네.
죄송하지만 총을 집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총 아니었어요? 나 아까부터 계속 나 이걸로 계속 테스트하고 있어. 하나도 안 보여. Oh my god. 이 맵은 희범님이 만드신 맵인데 로프를 활용한 슈터 게임입니다. 그래서 플레이어는 특정 지점에서, 빨간 지점에서 로프를 활용해서 갈 수 있고요.
저, 잠시만요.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서 총을 집으셔야 돼요.
아, 네네. 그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빨간색을 누르면 이렇게 와이어를 타고 가는데, 이러한 기능들은 희범님이 직접 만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오, 실화냐? 한 번에 왔어. 한 번에 온 거. 네, 이렇게 몬스터를 잡아도 되는데 얘들이 막 때려 이렇게. 일단 넘어가야겠다. 죽여도 되고 안 죽여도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빵 부수기를 활용해 놓으셨는데, 이거 바닥이랑 너무 색깔이 똑같아서 구분이 안 가요.
아, 예, 그렇죠.
네, 이거 이제 이걸로 바꿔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문을 많이 쓰셨는데 이게 이제 열리지 않는 문이라는 의미가 아니거든요. 이 게임에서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게 다 열리는 문이라는 의미라서, 물론 열리는 문은 하나도 없지만 요거는 웬만하면 그냥 일반 메쉬나 이런 걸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뭔가 돌기가나 이런 게 있으니까 작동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이런 거는 좋은데 아까도 말씀드린 거랑 똑같아요. 그 빵 부스러기. 그리고 이게 창문이 이런 창살들이 잘 안 보일 때가 많아요. 이 투명한 게. 투명도가 생각보다 굉장히 더 낮아야 돼요.
아, 아,
저 질문 하나 드려도 되나요?
아, 그럼요. 하셔도 됩니다.
저 카메라 1인칭 카메라 위치가 좀 낮은 것 같은데 혹시 이유가 있나요?
언제라도. 맞아요. 저도 좀 낮은 것 같아요.
네, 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저거 언리얼 기본 마네킹 사이즈 쓰신 거, 마네킹 사이즈가 보니까 가까이 있을 때 좀 되게 커 보이더라고요. 멀리 있을 때 안 그래 보였는데.
맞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뭐랄까, 제가 팁을 드리자면 그런 결함을 피하기 위해서 3인칭으로 하겠습니다. 꿀팁입니다. 꿀팁. 그리고 되게 이제 슈터 전문가들이 보기엔 되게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러한 점들이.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조용히 이제 3인칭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 여기서 이제 좀,
아, 그 버튼이 콤마 그 점 버튼이요.
네, 버튼이, 네.
그 대화할 때 그 엔터 옆에 있는 그 점이요. 콤마요.
뭐 이게? 아니, 이 키는 왜 있는 거지?
상호작용을 이제 원래 있던 키가 있다 보니 중첩이 하는 방법을 몰랐어요.
아, 그렇구나. 네. 네네, 뭔지 알겠습니다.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약간 뭐랄까, 약간 진격의 거인 느낌이랄까 해서 <laughs> 이게
아, <laughs> 아, 그 느낌. 예.
가슴에서 나오고요. 와이어 반복하는 새로운 패턴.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거 다 색깔 바꿔주셔야 되고요.
아, 예.
오렌지색으로. 그 다음에 요게 잘 안 보여요. 이거 뭐랄까 유도가 잘 안 돼요. 이 프레임은 훨씬 더 명확하게 하는 게 좋은데 일단 유리가 너무 두껍고 그리고 유리가 너무 투명해요. 그래서 더 불투명한 걸로 바꾸고 여기를 와이어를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이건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서 이제 일단 이게 너무 두껍죠.
예.
야, 잠깐만요. 네, 됐고 얘를 이제 두께를 훨씬 더 얇게 하는 게 좋고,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얇게 하고, 두 번째로는 이 프레임을 넣어주면 좋아요. 이때는 이제 레벨 디자인 기법 중에서 framing이라는 기법인데, 이것을 잠시만요. 말 그대로 프레임을 이렇게 주면은 여기에 집중하게 돼요. 플레이어가. 색깔 바꾼데 왜 이러냐. 응? 빛이 여기 아예 안 들어오는구나. 그래도 이렇게 될 수가 있나? 이게 왜 이렇게 새까말까요? 희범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가 도중에 라이트 빌딩을 한번 해봤었는데, 그때 이후로 계속 이제,
아, 했어요. 아, 뭔지 알겠습니다. 이거 실시간으로 바꿔도 돼요? 실시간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 내가 아닌 게 되어버리나? 아, 다 실시간인데? 뭔지 알겠다. 얘가 그거구나. 스팟이 다 실시간이 아닌가 봐. 맞네. Stable이네. 아, stationary네.
아,
얘들을 이제 잠시만요. 중간에 세상에 얘는 또 뭐야? 중간에 껴있어. 포인트가 하나 껴있어. 얘도 movable로. 이제 간단하게 예약드리자면은 static이 이제 light map을 굽는 거고요. Stationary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좀 다이나믹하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static하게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movable은 실시간이에요. 근데 이제 요새는 거의 다 모든 라이트를 실시간으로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여기서 그 윈도우에서 월드 세팅에서 이 light map을 없애주면 됩니다. 그래서 light maps가 지금 82개나 구우셨는데 이걸 다 제거해버리면 돼요. Force no pre-computed light가 이제 그 light map을 다 없애는 명령이에요. 그 다음에 build light를 하면은, build light only를 하면은 라이트가 다 지금 지워진 상태일 겁니다.
이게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아마 다 사라질 거예요. 다 없네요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여기다가 재질을 적용해 볼까요? 그러면은 저기구만 이렇게 잘 나오죠.
아, 예.
그래서 뭐랄까 light map을 웬만하면 빌드를 안 하는 게 더 깔끔하고 작업하기 편합니다. 굳이 빌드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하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framing을 하고 framing을 이제 한 번 더 해줍니다. 동선이 여기를 유도하셨다면 이렇게 하는 게 맞고요. 뭐랄까 저는 항상 기획 의도가 굉장히 강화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사면에 잘 안 보이는 메쉬가 있으면 다리가 걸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프레임을 두 개 주면은 아, 일로 가야겠구나 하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위에까지 주고 프레임을 이런 깨진 것도 살려줄게요. 살려는 드릴게요. 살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는데 이 방향성, 요게 이제 둥글둥글 하잖아요. 이게 flare가 약간 불편하게 느껴져요. 저 flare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얘를 살짝 낮춰서 하거나 아니면 여기다 슬로프를 주거나. 근데 제일 좋은 건 뭐냐? 얘를 자르는 거예요.
그 투명 매트를 적용시켜서 이미 슬로프를 주긴 했어요.
아, 그건 아주 잘했어요. 한번 볼까? 까볼까? 뭐야?
어, 없나요?
사쿠라네? 사쿠라요? 하나도 안 깔았는데?
아,
뭐랄까 꿈속에서 깔았나 봐요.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빼먹었나 보군요.
아, 구라쟁이! 와, 완전 사쿠라네.
어,
손모가지, 이?
어, 살려주세요.
아무튼 까봤다가 바로 들통났죠? 이거 아까 설명드린 대로 material을 이제 이렇게 위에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노란색으로. 그래서 기획 의도를 아주 강하게 해주세요.
어,
너무 애매하게 하지 마시고, 야, 일로 졸라가! 왜냐면은 아트팀이 올리잖아요, 아트를. 그러면 기획 의도가 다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망가진다기보다 이제 점점 흐려지죠, 아트로 올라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굉장히 강하게 해주시고 하나의 뭐랄까 비전으로 보여주시되, 아트가 올라갈 때마다 어차피 또 수정하셔야 돼요, 그 레벨 디자이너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마지막 기회니까 이렇게 굉장히 강렬한 기획 의도를 주십시오. 약간 시간이 모자르셨나? 이 조금 요런 데가 미묘하거든요. Anyway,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다 라이팅을 지우고 여기서 이제 이걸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여기 왔다가 보면은 조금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야 FOV에서 약간 멀어졌잖아요, 얘가.
예.
그래서 얘가 좀 더 어떻게, 아, 그리고 라이트 이거 두 개 하면은 이거 하나가 적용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X 표시된 거 있었죠, 방금.
아,
지금처럼 이렇게 X 표시돼 있죠. 이러면 이게 라이트가 얘 때문에 적용 안 된다는 의미예요. 지금은 또 잘 되네. 근데 이제 이게 X 표시나면은 바로 지워주셔야 됩니다. 지원할 수 있는 동시 라이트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좀 더 잘 보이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바로 아까보다는 이렇게 바로 보이니까 이렇게 보이겠죠? 다시 한번 더 일로 가볼게요. 그래서 여기 지금 떨어졌는데 못 가거든요. 이때는 여기다가 턱을 줘야 돼요. 이것도 아까 얘기한 것들랑 비슷한데 기획 의도를 초강렬하게 할 거면 확실하게 하자, 뭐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사면의 collision은 별로 안 좋습니다. 혹시 뭐 또 숨겨놓은 사쿠라 있어요 여기?
아니요, <laughs> 없습니다.
네, 없죠? 없는 걸로. 그렇게 해서 다시 한 번 더 플레이 해볼까? 플레이를 어디서부터 해보냐? 당연히 여기부터 해봐야죠. Play from here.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가보고 떨어졌어. 오케이, 잘 되네요. 그리고 플레이어는 일로도 갈 수 있고 일로는 못 가는구나.
예, 일방향입니다.
뭐랄까 사방에서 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유리로 가려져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데 유리가 좀 더 불투명하면 좋겠어요. 이것도 이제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못 가, 이런 게 굉장히 뭐랄까 일종의 퍼즐 요소거든요. 시야 퍼즐이에요. 굉장히 이 슈터에서 시야를 잘 이해하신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냥 바로 쉽게 가게 한다거나 여기서 쉽게 갈 수 있거나 여기서도 쉽게 갈 수 있으면은 플레이어는 뭐 따로 할 게 없잖아요. 동기부여도 안 되고 거절도 안 돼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지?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막 빙글빙글 돌아야 이제 이야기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봤던 그런 collision을 이제 지나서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예요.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왠지 모르게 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와서 이제 작동 안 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고요. 무슨 저 페르시아 왕자인 줄 알았네. 옛날 페르시아 왕자. 그래서 이 시간 동안 위에 타이머가 뜨는데 이 시간 동안 탈출해야 돼요. 가자. 이제 여기부터 길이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예.
뭐랄까.
루프요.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루프가 무한이라서 지금은 물론 이제 약간 티오니 말씀하신 대로 때질 기능이고 그렇게 한데, 이런데 라이트가 바닥이 너무 안 보여요.
아, 약간 실루엣
그리고 이제 뭐랄까 루프가 무한이라서 가즈아 하면은 한 방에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좀 더 명확하게 아예 그냥 바닥을 잘 보이게 하고 로프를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중간에 딱 보여주던가. 그런데 핵심은 지금 바닥이 너무 안 보입니다. 이게 밤을 쓴 건 좋은데 사실 의외로 밤이라는 게 안 보이는 게 밤이 아니라 밤인 척 하는 게 밤이거든요. 딱 보고 오, 밤 느낌 나 이런데 게임 플레이는 아무런 방해가 없어야 돼요.
아,
이런 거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바닥이. 저는 거의 장님입니다. 자, 뒤에 쏘는 거 약간 불쾌하지만 후반이니까 봐줄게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약간 이거 어떻게 가려? 오, Jesus. 빠세! 아, 됐다. 아씨. 됐다. 아니 갑자기 부서지면 어떡해. 전혀 통일성이 없잖아요. 지금까지 다 부서졌나요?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군요.
망. 뭐 그렇게 무슨 이거 완전 망함. 이런 뭐랄까 게임에 통일성이 없잖아요. 여태까지 다 부수든가 아니면 안 부수는 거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원칙을 딱 하나로 지켜야 돼요. Anyway, 이거 가면 때립시다 그냥. 싸워보니까 안 죽더라고요.
음, 예, 다른 방법으로 죽이게끔 사용했어요.
아하, 그렇군요. 아하, 이거구나. 이럴 수가. 옆에서 레벨 디자이너가 다 설명해줘야 가능한 부분이 있군요.
예,
설마 이걸 찾아야 되나?
예, 버튼이 한 곳에 있습니다.
오케이. 9, 8. 아, 이거는 네, 뭐랄까 이 직관성이 전혀 없어요. 이거 옆에 레벨이 없으면 절대 못 찾아. 아이고 모르겠다. 또 어딨냐 그럼. 씨, 그냥 이렇게 에디터 열어 찾는다. 으잉?
<laughs> 저 하얀색 버튼.
잘 하얀색이요? 하얀색 어딘지 모르겠어.
출구, 아, 바닥 쪽 방향에, 예, 바로 위요.
입구 쪽 방에서 바로 위에.
오른쪽에 벽에 하나, 예, 예, 그 버튼이요.
아, 이거! 네, 그냥 보스 때려잡고 끝냅시다. 아니면 뭐랄까 와이어를 좀 더 중간에 여기서 더 잘 쓰게 하든가. 여기서 이제 시야 아까 퍼즐 같은 거 있죠? 유리로 가리는 거.
예,
그걸 활용해서 좀 더, 아, 저걸 와이어를 써야 돼.
예.
하지만 나는 지금 유리 때문에 막혀서 안 돼. 어디로 가야 되지? 이런 쪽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리 아까 퍼즐 좋았거든요.
유리로 못 가게 막는 거. 그래서 그쪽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넘버 패드 1이요.
저 넘버패드 없어요, 키보드에. 저 tenkeyless입니다. 됐다고 치고 어디로 가면 되나요, 그럼? 다...
보스방에 뚜껑이 열리는데 그때 이제 저 초록색 큐브가 보입니다. 그 큐브를 이제 쏘면은 적들이 없어지고 출구가 나오는데 예, 그 출구를 통해서 마지막 이제 grappling을 하시고 탈출하시는 레벨이 끝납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이 맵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은 유리 퍼즐입니다. 네, 여기서 요 퍼즐 있죠.
예.
이게 가장 재밌었고, 저는 이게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 알파를 opacity를 한 7, 75, 한 8, 0.8 정도 하면은 아마 좀 더 진해질 것 같아요. 컴파일하고 됐다. 아, 불투명하다. 오케이. 얘를 좀,
좀 더 유리가 확고하게 보이게끔 어둡게 설정하면 된다는 뜻이죠.
네, 그럼요. 불투명하게. 지금은 조금 더 불투명해졌죠.
예.
하, 이거 거의 0.9 해서 이걸 좀 더 불투명하게 하고요. 그리고 요 퍼즐을 이거 끝나고 다음에 이거 문이 열리자마자 바로 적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좀 상당히, 상당히 불투명해졌죠.
아, 예.
네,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열었을 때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다 이제 하나씩 이런 데 쓰는 거죠. 여기는 바로 와이어를 쓰게 하고요. 그리고 지금 제일 문제가 라이트예요. 이 맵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 라이트 소스에서 이 럭스 값이 너무 작아. 이 정도만 해도 밤 같거든요. 와, 씨. 인생 편해졌다 진짜. 처음부터 이렇게 할걸.
아,
갑자기 여태까지 개고생한 게 눈물이 앞을 가리네. 네, 이 정도만 해도 되고요. 두 번째로 밤에도 달이 있습니다. 달. 달 너무 무시하시네. 그리고 이거를요, 흰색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푸르스만 색으로 바꾸면은 훨씬 더 약간 더 밤스러워져요. 그리고 하늘에 별이 있나? sky가 아예 없나요? 이게 sky라는 BP가 있거든요. 이 sky를 하고 뭐랄까 sun brightness를 일단 direction light를 light source에 연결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cloud stars, 이제 이게 별이에요, 별. 별을 한 이 정도로 해주고 refresh material 해준 다음에 sun height가 지금 sun이 아마 하늘에 보일 거예요. 일단 sun height를 잠시 줄여주면 되는데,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 다. 라이트에서 선 어디가 여기서 선발 좀 줄이고, 이게 작동해야 되는데 sun height가 왜 작동 안 하지? 그리고 여기다가 이 exponential height toggle을 하면 이 블렌딩 부분이 지워져야 되는데, 잠시만요. 뭐 일단은 별 세상이 됐으니 아까보다 낫겠지. 이게 뭐랄까 언리얼 5랑 조금 달라서 되게 혼란스럽네. 요새 둘 다 하다 보니 더 혼란스러워졌어. 0.15 하고 이제 saturation 값을 좀 많이 낮추면 좀 더 밤스러워지겠죠. 이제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그래서 아까 문이 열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걸로 가고요. 그 다음에 바닥이 훨씬 잘 보이니까 좀 더 잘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이제 이게 보여요. 근데 이제 와이어를 못 쓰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멈축을 하고 어딘가에 이제 좀 더 편하게 가야겠죠. 그 다음에 이쯤에서 이제 와이어를 쓸 수 있게 와우, 이런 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까 그 유리 퍼즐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너무 어두운 게 제일 치명적인 것 같아요. 나머지 테마나 이런 것들 흥미롭고, 이런 것들은 아까 피드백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상당히 구조나 이런 것들이 워낙 뭐랄까 희범님 스타일, 뭐랄까 이 지브리 스타일.
지브리요. 뭔가 예, 느낌이 왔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빨간 마녀 키키나 센가치 생말불며 이런 것처럼 지붕을 올라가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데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이런 건 좀 더 얇게 해주세요. 샤프하게. 이제 재질을 느낄 수 있게.
예.
아까 그 두께는 뭔지 모르겠어요. 나무 판때기인지. 그래서 0.5는 너무 얇구나. 이거면은 이제 완전 plywood니까 0.1 정도. 약간 합판 느낌. Composite wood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마지막 보스전 치명적이었고요.
이해를 위한 그 플레이 영상 시청은 지금 와서는 별로 소용이 없는 거죠?
아, 그거요. 이제 그게 이제 뭐랄까 <laughs> 맵을 만들 때 플레이어가 그걸 보고 할 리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일부러 약간 처음 하는 느낌으로 하고 싶었어요.
예, 그렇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아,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된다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굳이 이제 빌드를 달라고 말씀드린 거였거든요. 아, 이 바닥 색깔이요? 바닥이랑 이제 벽 색깔 다른 거?
저 material은 이제 학원에서 제공받은 material입니다.
아, 저는 이거 같아요. 혹시. 아, 네, 맞아요. 이거는 이제 제가 제공해 드린 거예요. 제가 제공해 드린 거고, 필요하시면은 드릴 수 있어요. 별거 아닙니다. 더 좋은 것도 있어요. 네, 요거는 바로 드릴 수 있어요. Find in Sony Explorer 한 다음에, 아니다. Extraction, 밑에 Migrate, Save. 네네네, 가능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또 바탕화면에 새로 만들기 폴더 콘. 또 다른 궁금하신 거 있을까요? 다른 분들은? 아, 맞아요. 희범님, 이거 바닥에 떨어지면 죽는다고 가정하신 건가요?
예, 그,
아, 그렇군요.
좀 난이도가 약간 하드코어지 않나요? 죽는다고 하기엔.
예, 만들다 보니 예, 그런 느낌이 들었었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게 저는 기회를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떨어져도 다시 아, 계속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게 하는
올라올 수 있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뭐 대신 떨어지면 더 불리하다거나 지금 보면 이제 보상이 없거든요.
거로요.
저는 이제 뭐랄까 데스티니는 보상 있는 게임이라서 제 생각에 이 포트폴리오에 보상이 강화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보상이 아예 없으니까 뭐 바닥을 가든 위로 가든 아이템이 뭐라도 그러니까 loot라는 거는 그냥 닥친 대로 주웠을 때 뭐라도 있어야 돼요. 그냥 아무데나 돌아다녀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먹는 거.
아, 지금 그 키트에 있는 그 돈 상자라도
뭐 그런 거, 네네. 돈이든 뭐 무기든 뭐든 간에 무기가 계속 바뀐다거나 그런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게 타겟이 loot shooter기 때문에.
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네네. 괜찮다면 좀 더 뭐랄까 loot shooter스럽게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랄까 데스티니 관련된 거라고 말씀하셨나요? 해당 프로젝트가?
예.
그러면은 저 데스티니 역기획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던전 하나.
아, 던져놔요.
네, 괜찮은 던전 하나, 좀 짧은 거, 너무 긴 거 하면은 빡세니까 역기획서 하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이님의 의도는 어떤 질문 의도였을까요? 희범님 전체적 재질이 약간 조금 두껍긴 해요. 이런 것. 좀 더 얇게 하면 더 좋습니다.
예. 예.
Good, good, good. 뭐 이런 view나 이런 게 딱 보자마자 헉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멋있다 이거죠. 지금도 괜찮긴 해요. 이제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laughs> 지금 라이트 올린 거잖아요.
예.
네네, 아까보다는 나아졌어요.
예.
이런 것도 좋고요. 항상 주변 환경을 잘 그럴싸하게 꾸미시.